그래서 진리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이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걸 포함할 때 그때 참인 거야.
네.
음, 됐어?
네.
그래야만 참인 거고, 내가 얘기했던 게 이거야. 지, 진리집합으로 일단 표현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걸 포함해야 돼. 자, 오늘은 뭐 할 차례죠? 충분 조건 할 차례인가요? 음.
네.
아, 나 수업하다 잘 수도 있어. 이거 뒤에 절대부등식 진짜 피곤해. 완전 재미없어. 어제 수업하는데 아주 그냥. 자, 빡시게 또 가죠. 그 화면 한번 봐봐. 글자 잘 보이나? 잠깐만, 내가 한번 써볼게. 보여? 글씨?
네.
너무 작아?
<laughs>
이 정도면 괜찮은데.
니는 알아볼 수 있을 정도면 돼. 됐어?
네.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충분 조건은 P이면 Q이다에서 P랑 Q의 관계가, 자, 봐봐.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는 그냥 일반적인 명제지. P이면 Q이다.
네.
그리고 반대로 Q이면 P이다를 잘 보시면 반대로 가지?
네.
네.
반대로 가는 거 우리 배웠어. 명제에서, 명제에서 역이지.
네.
뭔 말인지 알아들어?
네.
그러니까 이쪽 가는 거는 명제, 반대로 가는 건 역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런 상황에서 얘는 참이고 얘는 거짓이면 이걸 충분 조건이라 그래. 다시 어떻게 한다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건 참, 반대로 가는 건 거짓. 이걸 충분 조건이라 그래. 됐어?
네.
예를 들어보면 이의 약수는 사의 약수이다 라고 했다고 쳐. 이걸 이제 진리집합으로 표현을 하자면 이의 약수는 집합 뭐 있지?
일,
일, 이,
일, 이가 있고요. 사는요?
일, 이, 사.
일, 이, 사가 있어. 그러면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은 이쪽으로 간다는 게 맞지.
네.
음. 근데 이렇게도 되니?
안 돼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지.
네.
그지? 그럼 얘는 안 되기 때문에 이쪽 화살표는 거짓이 되는 거야. 이해가?
네.
음. 지금 화살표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이쪽으로 가는 게 맞다 아니다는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면 돼. 맞아? 음. 반대로 반대쪽 화살표는 포함관계가 반대로 되면 되는 거야. 그게 맞으면 맞는 거고 아니면 틀린 거고. 음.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충분 조건이라고 하는데 충분 조건을 쓸 때 문제마다 쓰는 방식이 있어요. P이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해. 그냥 단순하게 충분 조건이 아니라 문제에서 충분 조건에 대한 말을 할 때 조건이 P랑 Q랑 두 가지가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P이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설명을 한다고. 알아들어? 이거는 문제에 대한 이해고, 충분 조건에 대한 이해고, 얘는 표현 방식이 그렇다는 얘기야. 알아들어? 응. 자, 근데 웃기지 않아? 좀 뜬금없이 갑자기 충분 조건이란 말이 나왔어. 왜 이름이 충분 조건일까? 아는 사람. 자, 봐봐. 이 조건을 P가 되는 거지.
네.
이 조건이 Q가 되는 거지.
네.
얘가 얘를 포함하기에 충분히 크다 라는 의미로 얘가 이름이 충분 조건이야.
네.
알아들어?
네.
솔직히 좀 어거지지, 그지? 충분 조건 말고 하나 더 나올 거야. 두 번째. 네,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은 느낌상 반대겠지.
네.
P이면 Q이다는 거짓이고요. 반대로 Q이면 P이다는 참인 거야. 그러니까 명제는 거짓인데 반대로 역은 맞는 말이 되는 거. 이해가? 이런 건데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이의 배수는 사의 배수이다 한번 보자. 이의 배수 뭐 있나요?
이,
이, 사, 육, 팔, 점점점. 사의 배수는요?
사,
사, 팔, 점점점. 누가 더 큰가요?
사.
포함관계가 이렇게가 맞아?
아니요.
아니지. 그럼 이렇게는 맞니?
네.
그쵸? 그래서 이쪽은 틀린 건데 이쪽 방향은 참이 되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조건은 뭐라고 한다?
네.
필요 조건이라고 한다. 얘도 이름을 굳이 설명하면 할 수 있는데 이 필요 조건이라는 그 말, 그 단어를 이해하기에 너무 시간이 투자가 많이 필요하고요. 이해도 잘 안 돼. 내가 책을 여러 권 찾아봤거든. 필요 조건? 애들한테 이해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말이 다 안 맞아, 이상하게. 그냥, 아, 그냥 저런 단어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게 훨씬 나아. 그래서 얘는 쓸 때 어떻게 쓰냐? P이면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아들어? 음, 그러니까 표시하는 방법이 그렇게 된다라는 내용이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필요 조건하고 충분 조건을 합친 내용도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필요, 충분 조건이라 그래. 이거는 봐봐, 앞에 보자. <clears throat> 충분 조건은 이쪽이 참이 되는 거지.
네.
음. 필요 조건은 반대가 참이 되는 거지.
아니요.
그러니까 둘 다 참인 거야. 이쪽도 맞고 저쪽도 맞고. 그렇게 되면 어떤 말이 나올 수 있냐면 이의 배수는 짝수이다. 이 말 한번 봅시다. 이의 배수 집합 뭐였죠? 이, 사, 육까지만 쓸게.
이, 사,
짝수는요?
일, 이, 사.
이, 사, 육, 점점점. 그럼 이 두 개는 이렇게 포함하지.
네.
반대로 이렇게도 포함하지.
네.
음. 그럼 서, 결국은 이의 배수랑 짝수랑 서로 어떻다는 얘기야? 똑같다는 얘기야. 어. 그래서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가 동일할 때, 똑같을 때 이걸 뭐라고 하냐면 필요충분 조건이라고 하는 거야. 아시겠어요?
예.
이 필요충분이라는 말은 왼쪽과 오른쪽의 문장이 똑같다는 의미로 그냥 평상시에 뭐 경제학에서도 많이 쓰이는 단어예요. 많이까지는 아니어도 자주 쓰이는 단어예요. 이해, 이해가? 음. 자, 곰은 수학 선생이다. 요 사람이랑 요 사람이랑 똑같이 둘 다 나지. 그러니까 이런 말을 쓸 때도 필요 충분 조건이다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알아들어? 음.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볼게. 충분 조건은 P이면 Q이다만 참인 조건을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은 반대로 Q이면 P이다만 참인 조건. 둘 다 맞으면 뭐라 그래? 필요 충분 조건이다. 필요 충분 조건은 왼쪽 오른쪽에 둘 다 같은 거를 의미한다. 같은 건데 다른 말로 쓸 때 그런 걸 얘기하는 거야. 알아들으십니까? 음. 필요 충분 조건은 이렇게 뭐, 뭐 엄청 어려운 문제는 별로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게 이제 그 명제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습해야 될 문제들이 상당히 많아. 자, 내가 한번 물어볼게. 자, 이 문장은 충분 조건인가요? 필요 조건인가요? 잘 생각하고 대답해봐. 충이야, 필이야, 필충이야?
충,
필이다 손, 아니, 저 충이다 손 들어봐. 이유는요?
마이너스 일이 없어.
자, 다시 한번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라 그러지? 집합으로.
일,
일밖에 없지.
네.
얘는
일, 열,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둘 다 있지. 얘가 얘를 포함하죠.
네.
반대도 되나요?
아니요.
안 되죠? 이해가 연우?
알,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이 집합이 이 집합을 포함하지.
왜 일이에요?
어, 에?
응?
갑자기.
X, X가 일,
X가 일이라서.
X는 일. 그냥 주어졌잖아.
일만 써 있는 거예요.
응. 그럴 수 있어. 됐어?
네.
얘가 얘를 포함하지.
네.
무슨 조건?
충분.
충분,
충분 조건인 거야. 됐어?
네.
이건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네, 절대값 영으로 보였어요.
에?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일이랑 이 해가지고.
아, 이 새끼! <laughs> 내가 잘못했다. 그 다음.
아,
그래, 네가 원하는 거 내가 풀어줄게.
아차.
아, 이것도 너무 가깝지.
아, 절대값.
자, 이거는요.
필충.
충이야, 필이야, 필충이야?
필충.
필충이죠. 절대값 일이 될 수 있는 게 뭐 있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그지?
일 마이너스
어. 제곱해서 일 되는 것도?
일
일 마이너스
오케이.
마이너스 네.
이해 가십니까? 음. 하나 더.
필.
삼의 배수이면 구의 배수이다. 필충, 필충. 어떤 거?
충, 아, 필.
이거 할 때 항상 어떻게 하라고?
진리집합.
진리집합 쓰시라고요. 어. 삼의 배수 뭐 있어요?
삼, 육, 구,
삼, 육,
삼, 육, 구.
칠, 구,
요게는요?
구, 십팔,
십,
구, 십팔, 점점점. 집합으로 따지면 어디가 더 커? 이쪽이 더 크죠?
네.
그럼 화살표는 이쪽이야, 이쪽이야?
반,
이쪽이야, 그지?
네.
알아들어?
네.
그럼 이거는 충분이야, 필요야?
필요요.
필요 조건입니다. 됐어?
네.
네. 이거 충 아니에요?
충은 화살표 방향이 어때? 어디가 더 커야 돼? 오른쪽이 더 커야 되지.
아, 네. 아, 잠시 헷갈렸네.
다음, 수, 다음 수업 때 저거 이제 싹 조질게. 내가. 아시겠어요, 이거?
네.
오케이. 여기 끝이에요. 명제는. 이거 말고도 이제 물어볼 게 굉장히 많지만. 자, 그 다음 증명으로 넘어갑시다.
아, 증명?
시간 한번 봐봐, 시간.
네. 아직 잘 가고 있어요.
괜찮아? 혹시 모르니까 끊었다 가자. 안 되겠어. 어제도 사기당해가지고.
미안해.